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외과동문 67기 박도원입니다.
정수진입니다.
조현수입니다.
나정환입니다.
부족한 저희가 외과의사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지난 3년간 많은 가르침 주신 선배님들, 교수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메스를 잡는 법보다 사람을 대하는 마음부터 배우게 해주셨고 실력보다 자세가 먼저라는 것도 몸으로 배웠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서울대병원 외과 출신입니다 라는 말이 부끄럽지 않도록 성실하게 진료하는 의사가 되겠습니다.
늘 자랑스러운 외과 동문으로 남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외과 전공의 3년차 이규훈입니다. 이번에 3년간의 전공의 과정을 마치고 졸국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돌아보면 교수님들과 선배님들께서 보여주신 환자에 대한 헌신과 외과의로서의 태도는 저에게 큰 울림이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가르침과 따뜻한 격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배움의 순간마다 제 부족함을 느끼면서도 그럴 때마다 지도해 주시고 기회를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마음 잊지 않고 외과의로서 끝까지 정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6년도로 외과 수련을 서울대병원에서 마치고 67기 외과 동문이 된 한준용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3년 동안 서울대학교 병원 외과 수련을 마치고 2026년도로 수련을 마치게 된 67기 김동훈입니다.
3년간 정말 저희를 가족처럼 대해주셨던 선배, 후배, 그리고 동기들 모두에게 일단 감사를 드리고, 지난 3년간 교수님들께서 주신 소중한 가르침 잊지 않고 늘 외과 의사로서 자부심을 갖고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3년 동안 정말 부족한 저를 많이 가르쳐 주신 선배님들, 교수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미안한 마음도 한켠에 있습니다. 병동에서나 수술방에서나 많이 가르쳐 주신 가르침을 가지고 앞으로도 좀 더 수련하고 정진해서 더 좋은 외과 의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3년 전에 저희와 비교했을 때 많이 성장해서 가끔은 자부심이 들 때도 있었지만 기라성과 같은 선배님들을 보면서 늘 부족함을 느끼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저 역시도 다른 외과가 아닌 서울대병원 외과 동문으로서 자부심도 가지고 책임감도 가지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는 외과 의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졸국 앞둔 3년차 김승재,
김하은, 정혜경입니다.
외과를 들어오면서 암을 정복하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이렇게 졸국하게 돼서 감개가 무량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배우고 정진해서 좋은 외과 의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67기 동문회로 들어오게 된 분당서울대병원 3년차 강보선입니다. 3년간 선생님들과 교수님들께서 많이 신경 써주시고 잘 지도해주신 덕분에 외과의사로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은 전공의 생활도 열심히 이제 정진하도록 하고 앞으로도 좋은 외과의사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분당서울대병원 외과 3년차 전공의 박준성입니다. 지난 3년 동안 훌륭하신 교수님들 밑에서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그렇게 이제 저희가 전문의가 되는 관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문의 시험 열심히 준비해서 잘 통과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멋진 전문의가 되어서 저희 서울대병원 외과의국 동문, 자랑스러운 동문으로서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병원 3년차 장주현입니다. 지난 3년 동안 좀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교수님들이 잘 이끌어주시고 지도해주신 덕분에 좋은 외과 의사로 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직도 부족함이 많지만 남은 기간 동안 잘 마무리해서 자랑스러운 67기 외과 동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롭게 67기 서울대병원 외과 동문회로 들어오게 된 분당서울대병원 3년차 윤인창입니다. 많은 교수님들께서 이제 가르쳐 주시고 많은 선생님들께서 이끌어 주시고 직접 해볼 기회도 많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조금 있으면은 전문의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남은 기간 열심히 수련받아서 교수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선배님들의 그 명성에 누가 되지 않는 잘하는 외과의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분당서울대병원 외과 3년차 정진실이라고 합니다. 어느덧 3년이 지나서 벌써 전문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전문시험 잘 준비하고 또 남은 시간 수련도 마저 잘 받은 이후에 앞으로 선배님들의 자랑스러운 후배로서 외과 의사로서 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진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